이 얘네들의 특징이 달걀이 일반 달걀보다 작아요. 그리고 무게가 묵직해.
음, 오.
이거 진짜 조그마네요.
진짜 좀.
이 맨 끝에 나온 알.
마지막.
마지막 알.
아,
음.
마지막 알은 이제 몸에 있는 걸 다 그 몸에서 뱉어내야 되잖아요. 작아요.
그러니까 처음에는 작고
예.
초란도 작고
맨 마지막에 작고.
예. 그 사이에는 이제 계속 이렇게 고르게 나와요.
음,
음.
그리고 닭이 이제 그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이 달걀 형태에 문제가 있어요.
음.
껍질이 얇고 한쪽이 얇게 나온다면 자기 몸의 컨디션이 안 좋으면 달걀에 그대로 그 컨디션 안 좋은 게 나타나요.
음.
이게 얼마 어느 정도 조그마냐면 이것 자체도 보통 시중에 파는 것보다 조그만데
예.
음, 정도
네.
그거의
더 작.
반 정도 되네요. 한 3분의 2.
3분의 보고 거의 반절입니다.
지금 말씀은 처음에 낳을 때 조그맣고 그 다음에 계속 큰 걸 낳다가 마지막 낳은 계란은 쏟아내서 낳은 게 조그맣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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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막 쏟아내는 거.
이 말씀입니다.
네. 그 한번 깨보세요. 그것도 노른자위가 있는지.
깨볼까요? 제가 본 계란 중에 제일 조그만.
음, 저도요. 메, 메추리알보단 좀 크고,
네. 네.
그러니까요.
달걀 계란보단 좀 작고.
메추리알 많은 것도 있어요.
아, 진짜.
더 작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.
한번 어, 어떤 형태인지 한번 깨볼까요?
네.
어, 두꺼운데요, 껍질이?
네.
오,
한 몇 번 더 두드리셔야 될 것 같은데.
네. 세게, 세게 두들기세요.
오, 껍질은 두껍다는.
음.
어.
음.
음, 상태가
아, 이거는 상태는 그렇게
음,
아니죠.
상태가 좋지가 않네.
마지막 쏟아내는 거.
마지막 쏟아내서 나온 거라.
예.
음.
이건,
아까, 뭐- 아까 본 거에 비하면,
변화는 엄청 다르잖아.
네. 노른자가 없잖아요.
하, 이거 새로운 사실입니다.